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망나니토끼입니다. 오늘은 전산응용기계제도기능사필기 이천십육 년 사 차에 나온 스무 번째 문제를 풀이해 드릴 건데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풀이에 부족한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문제를 먼저 읽어보면 금형부품과 같은 복잡한 현상을 고, 고정밀도로 가공할 수 있는 연삭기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이제 많은 분들이 정밀도가 높은 게 여기 사 번 만능 공구 연삭기도 있는데요. 여기 금형 부품이라고 나와 있고 복잡한 현상 이런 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게 만능 공구 연삭기도 복잡한 현상을 이제 어느 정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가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금형 부품 이런 거 위주로 서, 선형, 그러니까 성형 연삭기가 이런 거를 이제 연삭할 때 많이 씁니다. 오늘 문제에 대한 풀이는 일단 이 네 가지의 연삭기에 대한 간단한 특징으로 풀이를 하겠습니다. 그럼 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성, 성형 연삭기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에 치시면 이제 문제가 있는 연삭기이기도 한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이제 문제와 같이 금형 부품과 같은 이제 복잡한 현상을 고정밀도, 높은 정밀도로 이제 가공할 수 있는 연삭, 가공할 때 이제 사용되는 연삭기고요. 공작물의 기하 곡선, 각도 등 뭐지 기하학적 현상, 형상을 이제 작업할 때 작업이 이제 가능한 거지, 한 연삭기입니다. 세 번째가 이제 좀 주의할 건데요. 시중에는 이제 평면 연삭기가, 평면 연삭기 이거를 선형 연삭기라고 이제 불러가지고 잘못 불리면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면 대부분의 연삭기, 연삭기들이 평면 연삭기인데 그게 이제 이름을 선, 성형 연삭기라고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초정밀 선형 연삭기가 아마 아무래도 그 제가 알고 있는 연, 성형 연삭기랑 이제 비슷한데요. 대부분이 기본적으로 삼 차원 가공이 가능합니다. 삼 차원 가공을 이제 기본 기능으로 탑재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복잡한 현상들 이런 거를 이제 달리는 뭐 툴이나 기능에 따라서 연삭이 가능한 연삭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서-, 잘못 불리고 있는 성형 연삭기라고 잘못 불리고 있는 평면 연삭기인데요. 이거는 이제 평, 평면, 말 그대로 평평한 면을 연삭할 때 사용하는 연삭기입니다. 종류로는 이제 숫돌이 어떻게 달렸냐에 따라서 수평으로 달렸으면 수평형이 있고, 이제 수직으로 달린 수직형 평면 연삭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숫돌이 수직으로 달려 있죠.
어, 이제 가공면으로 볼 때는 대부분 이제 수평형이 좀 더 연삭하는 면이 더 넓고요. 수직형으로 이제 평면 연삭기가 좋, 가 수평형에 비해서는 이제 뭐 이제 숫돌의 숫돌의 수명도 있지만 뭐라 그럴까, 어, 약간 그 정확한 그 공차 또 어느 정도 떨어질 수 있는 연삭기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아마 연삭기를 검색을 하시면은 대부분 이제 수직형 평면 연삭기가 많이 보이실 겁니다. Centerless 연삭기라고 되는데 말 그대로 centerless, 중심을 잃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센터 말 그대로 이제 가공물 있죠. 거기에 센터나 이게 그거를 이제 고정할 수 있는 척을 사용하지 않고 일감을, 일감이 이제 뭐 가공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연삭이 필요한 그 물건이죠. 일감을 바깥 원통에 연삭, 일감을 바, 일감의 바깥 원통을 연삭하는 기계라고 합니다. 조정숫돌, 그러니까 고정숫돌이 있고 조정숫돌 바퀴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일감을 회전하고 또 이제 이송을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연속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이제 연속 작업을 할 수 있게 요즘 세팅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적합하고요. 때문에 이제 뭐 긴 홈이나 긴 홈이 있는 일감, 뭐 또 이제 또 뭐 뭐랄까 약간 그 한계가 있거든요. 기계에 따라서 그 한계를 넘어서는 일감에 대해서는 연삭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능 공구 연삭기, 이 문제 이제 답이랑 좀 많이 헷갈리는 건데요. 여러 가지 부속 장치를 이제 사용해서 밀링 커터, 홉, 리머 이런 여러 가지 종류의 연삭을 할 수 있는 연삭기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공구, 공구 위주로 이제 연삭을 많이, 공구를 이제 만든 거나 뭐 지그 이런 것도 만든다고 돼 있긴 한데, 금형 같은 이런 거, 음, 정밀도가 이것도 이제 높은 편이긴 한데 이거보다는 이제 성형 연삭기가 말 그대로 비슷한 이제 개념이긴 한데 뭐라 그래야 되지? 정밀도에서는 성형 연삭기가 더 높기 때문에 금형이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물건을 찍어내는 걸 이제 금형이라고 하죠. 치공구 뭐 이런 쪽으로 해서는 성형 연삭기를 쓰고, 이제 또 그 중요도에 따라서 또는 정밀도 그런 거에 따라서는 만능 공구 연삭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부품 장치가 달려 있다. 이거는 이제 성형 연삭기도 그런 식으로 이제 가공, 그런 식으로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하나의 툴을 잡아주는 거죠. 그게 이제 여러 방향으로 돌아가서 이제 뭐 삼 축 가공기나 오 축 가공기처럼 여러 방향에서 삼 차원 가공을 이제 기본으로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을 이제 성형 간-, 가-, 성형 연삭기라고 합니다. 연삭이 뭐냐면은 일단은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가공품이 이제 어느 정도 틀을 맞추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공차나 이제 표면 이런 거에 따라서 그거를 이제 천천히 뭐 갈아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차를 맞추고 또는 이제 기하학적 형상 이런 거를 이제 맞춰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정밀도가 높은 거는 성형 연삭기입니다. 오늘 문제의 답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비슷한 기능으로는 만능 공구 연삭기가 있지만 이건 이제 성형 연삭기에 비해서 등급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라 그럴지 반도체를 이제 찍어내는 그런 금형 같은 것도 대부분 성형 연삭기로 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오늘 말씀드렸던 측면 연삭기가 성형 연삭기라는 이름으로 시중에 거래되고 있다는 걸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풀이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풀이가 필요하다 이런 문제도 뭐 몇 년도 몇 차 몇 번 문제 먼저 풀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서 풀이를 올려드릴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망나니토끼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